자, 메이브컵 조별예선 세 번째 경기입니다. 인도 대 독일의 경기. 인도가 선제 공격인데, 야, 12번개에 16마녀 나옵니다. 그쵸? 전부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 진짜. 저도 6번개 1지진 써서 왼쪽에 있는 투석기랑 멀티임패 장인의 집 방출길 잡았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도 잡아줍니다. 지금 홀까지 지진으로 체력을 깎아줬어. 그리고 월부로 병 열어주고요. 4시 쪽과 5시 쪽, 그리고 3시 쪽도 열었어. 다 열었네? 그리고 마녀가 얼굴이 들어갑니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비행선으로 홀만 잡으면 되는데, 비행선 안에 일렉트로 타이탄이 있으면 비행선 안에 있는 도둑 고블린이 다 녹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행선이 이제 들어갔다. 과연 클랜성에서 <laughs> 뭐가 나올지, 이게 가장 중요해. 이 조합의 특징은 클랜성에서 오, 일렉트로 타이탄 아니야. 야, 이러면은 도둑 고블린 홀을 그냥 정리하면서 이제 마녀가 양옆으로 퍼집니다. 오, 좋다. 바바킹이 너 왜 이러냐, 바바킹. 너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모놀리스한테 바로 걸리는데? 자, 마녀가 아직 많고요. 자, 라바를 잡고 오른쪽으로 이동이 될 것 같고, 바바킹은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아, 이러면은 별로 좋지 않아. 바깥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마타를 다 잘라야지 마녀가 살 수 있는데, 아, 이거 마녀 다 잘리겠는데? 로챔을 여기 넣어야 되지 않겠니? 마녀 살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니면 왼쪽 마녀는 그냥 버리고 오른쪽 마녀를 그냥 살려서 가는 걸로 가야 되겠다. 로챔은 센터 쪽으로 넣어줍니다. 아, 근데 뒤쪽에 이게 지금 광역 데미지 방사가 아직도 많긴 하네. 마타랑 박격포 하나씩 더 있어. 그러니까 모놀리스가 로챔을 때리면 안 돼. 야, 마비시켰다. 야, 체력이 얼마 없지만 디기가 마비를 시켜주고 모놀리스를 잡았어. 야, 이러면은 이제 마타만 잡아내면 마녀가 계속 회구를 소환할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워든이 석궁에 걸렸다. 자, 프로스티 베이비 프로스티가 방사를 조금씩 조금씩 느려주게 해주는 건 아주 좋습니다. 토네이도 트랩, 워든 죽겠다. 자, 워든 죽었다. 아, 뭔가 좀 애매하다 이거. 퀸 스킬이 없다. 일단 퀸 안으로 들어온다 그래도. 자, 퀸은 다행히 안으로 들어옵니다. 석궁 먹어주면서 잡아주면 돼. 자, 그리고 지금 물개가 몸빵을 해주고 있어. 물개가. 자, 23초 남았고요. 자, 아처타워 잡았고.
자, 이제 퀸이 막고 있는데 석궁을 빨리 잡아야 됩니다. 석궁. 자, 폭탄타워 석궁도 잡아줄 걸로 보이고 남은 시간 10초, 9초. 박격포 정리되고 저장고가 2개야. 아, 저장고 체력이 너무 높다. 자, 앞쪽에 있는 저장고는 정리가 됐지만 뒤쪽에 저장고가 <laughs> 자, 크로노스 공격 6번개 1타 조합. 대시 위쪽에서 워일을 합니다. 공마뱀 같이 정리해주고 있고, 투석기 쪽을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뭔가 지금 작업을 치고 있죠? 오, 야, 석궁 2개 임페까지 잡아냈습니다. 이건 저장고인가? 이건 뭐지? 뭐? 하는 게 뭐더라? 모르겠다. <laughs> 자, 화염수척기는 위로 투입을 했고, 이제 일렉트로 타이탄 넣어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홀까지 이제 한 바퀴 돌리면서 가겠다는 거구만. 여기 벽이 다 열려있네. 근데 점프가 또 있으니까 점프 하나만 깔아주면 홀방으로 갈 수 있어. 월부로 열어줍니다. 일단 돌려서 가요. 한 바퀴. 책이 나올 것 같다. <coughs> 자, 마녀도 들어갔는데 마녀는 한 마리 잘렸고 한 마리는 살아있어. 자, 분노 깔아서 점프 깔아주고 갑니다. 무적을 써서 벌룬도 살리면서 갑니다. 앞쪽에 있는 약간 트랩 체크 느낌인데, 자, 검콩 나왔고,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자, 빨콩인지 검콩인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 걸러냈고요. 퀸은 라바랑 싸우고 있고, 이제 홀방으로 갑니다. 홀을 투명마법 타워랑 얼려야 될 것 같은데, 자, 홀은 안 얼리고 모놀리스랑 투명마법 타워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아직 투입 안 됐어. 언제 들어가는 거야? 야, 근데 이거 힐러가 지금, 다행히 두 개로 나누어졌네? 자, 투명마법 타워 발동돼가지고 홀이 지금 가려졌는데, 1타가 갈팡질팡 하지만 다시 홀을 때리러 가고요. 자, 이제 로얄 챔피언도 지금 화염 투척기에서 호그라이드가 나오니까 투입을 해줬는데, 뭔가 조금 애매하네 이거. 자, 퀸이 홀을 잡아줄 수는 있어. 스킬이 있어서. 근데 로챔이 있어서 지금 다행히 로챔이 파이어 스피릿이 걸려가지고 공속이 느려. 아, 스킬 못 쓰고 죽었다. 아, 스킬을 못 쓰고 죽었네. 자, 퀸도 죽으면서 86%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도둑 고블린 우선 넣었습니다. 금강을 정리하고요. 예티도 넣어줍니다. 예티를 넣었다는 거는 아처타워가 아니고 대공포 자르려고 넣은 것 같은데 아처타워만 자르겠다. 이게 맞는 건가? 슈퍼벌룬이 있네요. 슈퍼벌룬 넣어서 대공포 잘라줍니다. 잘랐고.
화투네? 화투는 뭐야? 비행선을 바꾸나? 아주 천천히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시 방향으로 일드 들어갈 것 같나? 아니면은 그냥 홀 쪽으로 들어갈라나? 일단 대포를 벌룬으로 자르고 아처도 한 마리 넣어서 집합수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화투를 넣어주는데 투석기 쪽으로 넣어주네요. 이거 일드 두 마리가 들어갔어. 두 마리로 정리합니다, 홀 쪽. 분노까지 깔아서 홀 잡겠다는 거구만, 이거. 분노까지 깔아줬다는 거는 이제 주변 정리하고 홀 잡으러 갑니다, 이거. 자, 껌콩 하나 나왔지만 일단은 버티고, 일드가 체력이 높기 때문에. 근데 한 마리만, 아! 한 마리만 가버렸어, 왼쪽으로. 자, 그러니까 하나 더 넣어서 잡는데 분노 하나 더 깔아줍니다. 아, 여기서 약간 손해봤는데? 헤드헌터! 자, 일단 홀은 다행히 잡았고. 아, 뭔가 좀 그러네. <laughs> 자, 홀은 일단은 잡아냈기 때문에 이제 아무데나 가도 돼. 10시 쪽으로 갑니다. 10시 쪽으로. 근데 지금 박격포가 화염 투척기를 때려가지고 화투가 터지겠다. 터졌고. 자, 무적 써서 분노 깔고 진행합니다. 예티가 나왔는데 예티가 투석기는 잡아줄 것 같아. 내려오면서. 자, 해골마법 모놀리스 쪽이 깔아주고 멀티 독수리 다 올려서 정리합니다. 라바가 나왔다. 자, 한 번 더 올리고 멀티 임페는 잡았는데 라바가 또 나왔고 아처퀸이 아처퀸 따라온다. 스킬 써야겠다 이거. 스킬! 스킬 써야 돼. 스킬 안 쓰면 죽는다. 아, 스킬 쓰라고 했지. 아, 스킬 늦게 써서 라바 터지다가 같이 죽어버렸어요. 데스 때문에. 자, 이제 로챔 넣어서 가는데 마법이 없어. 약간 뭐 이거 약간 계란 노른자만 남은 느낌인데? 아, 역시 아까 일드가 홀 잡을 때 일드 한 마리 더 넣은 것도 그렇고 마법 분노랑 아이스 더 쓴 것도 그렇고 너무 아쉽네. 이제 모놀리스가 로챔을 때릴 거야. 투석기 잡고 가는 순간 를 쓰고 방출기까지 잡고 완판은 안 나옵니다. 자, 퍼센트는 그래도 또 높습니다. 90 하나 더 잡아주겠다. 장인의 집 93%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명예골라벌. 자, 클랜성과 멀팀패 잡습니다. 멀팀패부터 잡겠다. 잡았고 클랜성도 잡아냈습니다. 자, 깔끔하고요.
자, 바바킹 3시 쪽 들어갔는데 이 배치 희한하네 이거. <laughs> 대포가 대공포를 감싸고 있고 뒤에는 영웅이 보좌하고 있고 홀이 있어. 또 더 뒤에는 석궁이 있고. 자, 이제 퀸 넣고 로챔도 넣어서 같이 갑니다. 바바킹 스킬 쓰고 여기 대포 가고 그런 거 있지 않을까? 대폭 나왔다. 바바 다 터지겠다. 자, 아처퀸과 로챔 잡았고 렐름이 넣어서 마타 끊어주고 좋다. 인구수 10으로. 내전탄 나왔다. 정리 안되겠다. 자, 퀸 스킬 써서 홀 잡았고. 오, 정리됐나? 아, 정리 안됐어. 마타 정리 안됐어. 자, 볼론 한 개 더 넣어줍니다. 잡았고. 자, 퀸이 싱글 체력이 없는데 이거 한 방만 치면 제거되거든요. 아, 정리 안됐다. 자, 근데 뭐 라벌이니까 그렇게 크게 상관없고 돌풍선 넣고 투석기 라인 쪽 견제해주고 이제 라벌 들어갑니다. 위쪽 투석기는 정리될 것 같고 분노 깔아서 무적을 써야지. 이제 어차피 영웅은 다 잡았기 때문에 초반에 그냥 무적 아무 때나 쓰면 돼. 위험할 때. 지금! 그치. <laughs> 자, 벌룬 더 넣어주고 남은 아이스는 멀티 임페를 올려줘야 되고요. 그냥 갈라고? 안 올려도 되겠다. 잡았고. 오, 라바 터졌고 라바펌 나왔고. 자, 싱글 올려주면서 드래곤 라이더를 살려주고 신속을 깔아서 아처타워랑 장인의 집을 정리하러 갑니다. 이거는 이 배치 자체가 홀도 정리할 수 있고 영웅도 동시에 아처퀸 바바킹이 아니고 아처퀸 로챔도 같이 정리할 수 있고 딱히 배치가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은 것 같다. 이거는 완벽한 공략으로 완파를 들고 옵니다. 6시 쪽에 워든을 넣어서 정리를 하고 석궁과 투석기 방출기를 정리했습니다. 야, 홀 반대로 가는 설계네요. 이거는 요즘에 이거 1타 조합이 많긴 한데 번개 항상 뭔가 화투로 홀 정리하고 옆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홀 반대로 통발로 굴려서 갑니다. 아, 내전탄 못 잡았다. 저 벌룬 한 개 넣자. 띠껍다. 아! 잡았다, 잡았다. <laughs> 그러면 사이드 쪽은 바바킹이 정리해야 될 것 같고 투석기방하고 센터 쪽 벽, 일단 요 앞에 벽을 열어주고요. 투석기방 열어주면은 바바킹이 절로 들어갈 수 있어. 1타가 일단 먼저 들어갔습니다. 싱글한테 걸렸는데 1타 한 마리 버리나 그냥? 자, 1타 한 마리 그냥 버리고요. 일단 통발 굴려서 갑니다. 마녀는 완전 사이드 쪽, 바바킹은 약간 안쪽에 넣어줬어요.
자, 상대 바바킹 잡았고 한번 얼려서 통발이 벽을 열어주면 안으로 들어가겠죠? 자, 아처들 날라갔고. 근데 월부는 안 들어. 투석기 방은 따로 안 뚫래? 자, 투석기 방은 따로 안 뚫고 로챔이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본대 병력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로얄 챔피언이 로얄 챔피언한테 걸리면 안 돼. 아, 근데 홀방이 안 열렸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홀방이 안 열렸다. 자, 이러면은 벽 치다가 벽 치다가 위쪽으로 올라갈 것 같거든요. 큰일 났다 이거. 위기다. 최대 위기다. <laughs> 인도 두 명밖에 없어 이제. 월부가 일단 홀벽을, 아, 저기 열리면 안 되는데 저기가 아닌데 더, 잠깐만, 이거 로챔이 일단 투명 깔아주고 힐러가 로챔을 체력을 채워주고 있긴 한데요. 힐러가 이제 죽고요. 투명 마법타가 있어서 홀이 가려지죠. 아, 이거는 무적을 쓸 때 통발을 살려서, 통발이 방타한테 맞지만 않으면 솔직히 여기까지 다 열 수 있거든요. 아, 근데 통발이 좀 일찍 터진 것 같네. 아, 여기 인도에 일별이 나오면서 독일이 갑자기 한 개 차이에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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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자, 중꺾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아, 아처퀸 어그로 끌렸어. 아, 희망 고문 오졌다. <laughs> 희망 고문 오졌다, 마지막에. 자, 근데 퍼센트가 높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오늘 인도는 퍼센트만 높네. 투명 해골라벌 바로 들어갑니다. 지체 없이 들어갑니다. 모놀리스랑 클랜성을 정리해요. 요즘에 센터 쪽에 모놀리스랑 클랜성이 항상 붙어있어, 웬만하면. 투명 이제 3개 만에 정리 가능한가? 안되겠다. 한 번 더 깔아야겠다. 야, 조조가 이게 모놀리스 잡고 오른쪽에 있던 해골들이 왼쪽으로 붙으면서 투명 3개로 정리했어. 에이드. 자, 바바킹 아처퀸 로챔 넣어서 영파트 합니다. 월블 한 번 더 뚫어주고 독수리 타방 정리하러 갑니다. 바바킹은. 요 멀티임패. 요 멀티임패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굵어? 로얄 챔피언이 정리하러 가고요. 요 멀티임패는 아처퀸이 정리하러 가야 되는데 아처퀸 왼쪽으로 가겠다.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파투가 들어갔네? 아, 여기 투석기가 나와 있어서 파투로 또 정리를 하네요. 그러면 퀸이 이제 가서 로챔까지 잡아줄 수 있습니다. 오, 원하는 거 다 잡았어. 야, 진짜 이렇게만 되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응? 착착 들어갔어, 착착 들어갔어. 자, 이제 홀 쪽으로 라벌 돌아가요. 자, 투명 마법타는 홀 올리고 한 번 더 올려야 되겠다. 투명 마법타랑.
자, 발동됐네, 근데? 이러면 홀 위로 가긴 가겠다. 무적 써야겠다, 근데. 근데 워든이 붙었다. 여기서 이제 신속 깔고 무적 쓰면 오히려 좋아. 오히려 백해서, 오히려 좋아. 자, 벌룬 추가 넣어주고. 아, 근데 홀이 너무 늦게 제거되네. 아, 이거 좀 맞겠다. 자, 투석기 올려야죠. 석궁하고. 그렇죠. 장인의 집도 올려주고. 야, 이거 화염 투석기 이거 웃기네, 이거. <laughs> 자, 신속 받은 벌룬이 투석기 정리했고 석궁 정리하면서 대공포 쪽으로 갑니다. 한번 올려주고요. 이거는 화투 안에 또 병력이 있고 피닉스가 지금 또 마타 몸빵을 대고 있기 때문에 아, 독일이 발동이 걸렸다. 조조도 완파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어. 수송슈아 1타 조합 나옵니다. 라바 몸빵 돼가지고 워든 안 쓰고 비행선 넣어주고 있어. 방출기 안 밀리는 방향으로 잘 떨어졌다. 원하는 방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 석궁방에 떨어졌고요. 그리고 라바가 나오니까 아처 투입해서 세시 쪽으로 유인해줍니다. 분노 깔아서 이제 저쪽을 다 날려야 돼. 독수리 타워까지 날려야 돼. 모놀리스까지. 그러면 한 번 더. 모놀리스 쪽으로 가야지. 임페 정리됐고, 오, 분노마부터 정리됐고, 모놀리스 정리됐고, 아처퀸도 정리해주지 않을까? 아, 좀 부족하네. 아처퀸은 정리 안 됐지만 뭐 거의 빈사 상태야. <laughs> 거의 빈사 상태고 이 정도면 많이 잡았네. 아, 근데 퀸이 왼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다행히 자, 해골 트랩과 라바가 나오면서 오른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슈퍼 벌룬을 정리하면서 가면 되겠죠? 일렉트로 타이탄을 다 넣어버렸네. 맞아도 괜찮아. 힐러 있어. 채워줄 거야, 체력. 자, 이거 홀 쪽으로 가는 거네. 홀 쪽으로. 홀 쪽에서 무적을 써야 될 테고. 아, 이거 완파 될란가? 벌룬도 넣어주고요. 바바킹이 정리를 해주고, 아까 그 대폭을 미리 뺐거든요? 대폭을 미리 빼가지고 체력 안 깎이고 안정적으로 가는데, 아, 해골 트랩 어그로 끌렸어. 아, 1타 바깥쪽으로 나갔다. 큰일났다. 자, 이러면 아처퀸이 홀 잡아야 된다. 헤드헌터 들어갔죠? 근데 오히려 이게 체력 안 깎이고 더 좋을 수도 있을 텐데, 물론 홀 뒤에 싱글이 있어서 퀸이 홀 잡고 버텨줄란가 모르겠다. 자, 퀸이 홀을 때리고 있습니다. 로얄 챔피언은 8시 방향으로 들어갔고요.
퀸이 저 석궁 쪽, 싱글 쪽을 좀 정리해주면 좋은데, 아, 퀸 죽겠다. 아, 퀸 스킬 쓰자마자 죽었고요. 일타가 다시 들어온다. 로얄 챔피언 어그로 때문에 들어왔어. 근데 로얄 챔피언 스킬이 빠졌고 디기가 죽어서, 아, 이거 느림보들, 느림보들만 남았어. 느림보들. 이거 완파 안 돼. 이거 이별이야, 이별. 일타, 바바킹, 느림보만 남았죠? <laughs> 벽이 또 다 막혀 있어서 이거 완파 안 됩니다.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슈퍼벌룬 넣어서 오, 3개나 정리했어. 좋다. 그리고 방출기 올려가지고 비행선을 넣어줍니다. 내전탑 2개나 잘랐네. 잠깐만, 잘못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거 투석기랑 멀티임페 사이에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뭔가 잘못 떨어진 것 같은데? 자, 바깥쪽에 있는 것만 일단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골렘 넣고 바바킹 넣고 영파트 합니다. 아, 초반부터 변수가 일어났어요. 비행선이 떨어질 곳이 여기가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떨어졌어야 되는데 여기 떨어지는 바람에 계획이 어그러졌습니다. 원래는 투석기랑 아처퀸까지 잡아야 되는 건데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잡고 로챔을 어디다 넣을라나? 각을 좁히려면 센터에 있는 멀티를 정리하러 가야 되긴 한데, 자, 바바킹 스킬 써서 왼쪽으로 흘러나가면 아마 로얄 챔피언도 좀 잡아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얼굴 몸빵 또 대주고요. 여기 라인이 이제 정리가 되면은 로챔을 이쪽으로 넣어주지 않을까. 근데 안 넣을 수도 있고. 자, 바바킹은 부활했고 로챔을 때리러 갑니다. 로챔은 잡아냈고 홀 쪽으로 천천히 투명마법 타워를 얼려야지. 그렇지. 분노 깔고 무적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냥 한 번 더 얼리고 분노 깔고 이제 무적 쓸 것 같고, 역시나 로얄 챔피언 센터 쪽에 있는 멀티로 갑니다. 라바는 터졌고 벌룬 2개밖에 없어. 자, 모놀리스가 가려져가지고 벌룬이 다시 백을 하는데, 아, 홀 독댐 너무 아프다. 자, 모놀리스는 아처퀸 올려주고요. 자, 모놀리스는 잡을 것 같아. 근데 투석기, 아까 수성 슈법이 정리 못한 투석기가 남아있어서, 물론 아직 로챔 스킬이 있어. 아, 근데 퀸이 살아있네. 아직 헤드헌터 뭐 투명도 있긴 한데. 자, 라바펍을 다 잡고 로챔이 갈 거예요, 퀸 쪽으로. 스킬이 빠졌다.
독마부터 잡고 투명으로 가리고, 근데 퀸도 투명 가려져 버렸다. <laughs> 자, 헤드헌터가 아이고 퀸을 때려야 되는데 클랜성을 때리는 바람에 죽어버렸다. 로챔이 퀸을 잡았지만 역시나 투석기방이 정리 안됩니다. 에이, 설마. 아니야, 안돼. 에이, 대폭! 어! 아, 야, 지금 남은 유닛 넣어주는 거는 진짜 좋았는데 시간이 없네. <laughs> 자, 일드벌룬 조합이고요. 3시와 1시 쪽에 벌룬과 넬름이로 정리를 합니다. 대공포 두 개를 잘랐어. 3시 쪽과 12시 쪽. 그리고 그 사이로 일드벌룬이 들어갑니다. 분노, 분노. 무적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무적은 아직 안 쓰고. 비행선이 아직 안 들어갔어. 자, 이제 무적 씁니다. 검콩 나올 때쯤에 무적 썼고. 야, 분노 두 개 까니까 여기도 분노가 깔렸어, 지금. 방출기 방향으로 그냥 가버리네. 야, 이거 진짜 진행 잘해야 되는데, 이거. 자, 그래도 센터 쪽에 잘 들어왔네. 자, 분노 또 이어주고 멀티랑 방출기 날라가겠다. 아, 홀이 깨놨네, 오히려. 야, 모놀리스가 깨질 뻔했어. 야, 이건 좀 아깝네. 자, 한 번만, 워든이 잡아버렸다. 자, 일드가 모놀리스 쪽에 붙었지만 모놀리스 정리 안 됐고, 오른쪽에는 임페는 정리했고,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분노랑 아이스를 써주면서 예티가 나올라나? 벌룬이 나오네. 자, 벌룬만 나옵니다. 벌룬만. 자, 홀을 확실하게 잡아줬고, 장인의 집 잡았고, 모놀리스는, 오, 잡았다. 오, 벌룬이 잡았어. 자, 아이스로 로얄 챔피언과 투석기 얼려야지. 그렇지. 자, 우리 6시 쪽에 있는 석궁을 한 번 더 올려주고요. 지금 로챔밖에 없는데, 근데 넬름이 하나 있긴 한데 넬름이는 대포 쪽에 넣어줬고요. 스킬 써서 가는데 해골 트랩이 없지만 디기가 죽었어. 아, 디기가 죽으면 안 되지. 자, 82% 장인의 집? 못하네. 83%는 나올 것 같다. 트라이브 게이밍 독일 마지막 공격 맞지? 아닌가? <laughs> 헷갈린다. 자, 퀸일라벌 조합이고요. 2시 쪽에서 퀸일 진행합니다. 예티양 법사 1시 쪽에 넣어주고, 이거 올골 몸빵 바바킹을 넣어줬습니다. 이상모든 제대로 넣은 거 맞지? <laughs> 여기 벽이 다 열려있기 때문에 지상 워든을 선택할 수도 있지. 그치. 퀸일 라벌이니까. 지상 퀸일 라벌도 있으니까 워든은. 퀸 얼려서 퀸 잡고 독수리 타방 모놀리스 쪽을 정리하러 갑니다. 그리고 통나무 발사기가 들어갔어. 헤드헌터 3마리 넣어서 바바킹 스킬 써서 바바리안 최대한 소환해서 무적 쓰는 게 포인트긴 한데 아직도 무적이 안 들어갔어. 이제 무적 들어갔어요. 근데 잠깐만, 퀸 죽었다. 어? 뭐야? 퀸 왜 죽었어? 헤드헌터가 퀸 잡아버린 것 같다. <laughs> 퀸이 죽었어. 잠깐만, 이거 워든 썼는데? 자, 홀 쪽으로 라벌 돌립니다. 물론 마법이 많아. 마법이 많아서 홀 올리고 분노 깔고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홀 쪽으로 보내면 홀은 정리할 수 있어. 투명으로 안 가려도 가긴 가네. 자, 홀은 정리 됐고요. <laughs> 근데 잠깐만, 이거 도챔 스킬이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또 일렉트로 타이탄이 이거 붙었거든요, 투석기한테. 잠깐만. 아이, 설마. 로챔 스킬은 빠졌는데 딕이 살아있고 동마뱀 피닉스 워든이 이제 로챔 따라간다 이제. 잠깐만, 석궁도 제거 되겠는데? 야, 일렉트로 타이탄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석궁 제거, 장인의 집 제거. 야, 이거 완파다. <laughs> 와, 퀸이 우시 쪽에서 투입이 됐는데 들어가자마자 죽었거든요 거의. 야, 근데 이게 되네. <laughs> 와, 델롬델. 자, 13별로 마무리 지으면서 트라이브갱 독일이 인도를 꺾고 승리를 가져갑니다.